네, 1과 본문 17쪽 해석합니다. 제목은요. Help, I'm stressed out. 아, 도와주세요. 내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이거고요. Stress out은 뭐뭇을 스트레스 받게 하다예요. 아, 그런데 여기 be pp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be stressed out으로 봐야 되겠죠. 이거는 스트레스 받다예요. 근데 여기에서 out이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그냥 받는 게 아니라 많이 받는 거죠. 자, 그러면 본문 들어갑니다. Dear Teens Today, Teens Today에게. Teens Today는 무슨 잡지? 단체 이름이에요. 여기선 그렇습니다. I keep having dreams about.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제가 계속 뭐뭐에 대해서 꿈꾸고 있어요. Getting chased, 쫓기거나 or taking a test, 시험을 치르는 꿈이요. Where I don't know any answers. 제가 어떠한 답도 모르는 시험을 치르는 꿈을 꾸고 있대요. 여기 where 이하는요, 테스트를 꾸며줍니다. 여기 있는 테스트는 추상적인 의미의 장소로 쓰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이 나왔고요. 이 where는 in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I often wake up in a cold sweat. 제가 식은땀을 흘리면서 자주 깨어나요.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한밤중에. On some mornings. 어느 아침에는요. I feel so tired that. 자, so that 구문. 대단히 뭐뭐해서 뭐뭐 하다죠. 제가 대단히 피곤해서요. I don't think. 생각을 못해요. 나의 다리를 들어 올릴 수 있을지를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꿈을 꾸고 나면은 온몸을 움직이지 못한다는 거죠. What's wrong with me? 저한테 뭐가 문제일까요? Help, 도와주세요. A worried teenager. 걱정이 많은 10대. 자, 어떤 조언을 할지 확인해 보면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Dear worried teenager, 걱정이 많은 10대에게 We have good news and bad news for you. 저희가 당신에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요. The good news is that, 좋은 소식은요. You don't sound like you are ill. 당신이 아픈 것처럼 들리진 않는다는 겁니다. 자, 여기는 that절은 보어를 이끄는 종속 접속사입니다. 이렇게 that이 종속 접속사로 쓰일 때는요, 이끄는 문장이 완전해요. 자, 어법 설명으로 지금 말씀드렸어요. 자, 또 갑니다. The bad news is that, 나쁜 소식은요. It is highly likely that, 꽤 뭐뭐 할 거라는 거예요. You are stressed out. 당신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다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it은 가주어고요. 여기 있는 that절이 진주어가 됩니다. 아, 여기 이 문장 제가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해석으로 갈게요. Although, although가 있으면 이거 접속사죠. 그러면 콤마를 찾아보세요. 그래서 있으면 이렇게 끊어줘 보세요. 그럼 대부분 although 절이 여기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자, 가죠. Although, 비록 the word stress brings up, 스트레스란 단어가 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images of tired adults, 지친 성인의 이미지를 그렇게 가져온다, 떠올리게 한다 할지라도 many teens also suffer from, 많은 10대들도 겪어요. A high level of stress, 높은 정도의 스트레스를 often without even knowing that, 심지어 모르면서요. They do. 자기들이 겪고 있다는 걸 모르면서요. 자, 여기 do 있죠? 요 do는 대동사입니다. 대동사. 앞에 있는 suffer from 이하를 받아주는 대동사예요. 여기 있는 대는 대신하다라는 뜻의 대입니다. 자, 계속 가죠.
At least, 최소한. Now you know that, 이제 당신이 알죠. You are under stress. 당신이 스트레스 받고 있다는 걸. It is a big step forward. 그것은 앞으로 가는 커다란 한 걸음이에요. Because only you. 왜냐하면 오직 당신만이. No one else. 그 외 어느 누구도 아닌 오직 당신만이 can control your stress level. 당신의 스트레스 정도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But, 하지만 to wisely manage your stress. 당신이 당신의 스트레스를 지혜롭게 관리하기 위해서. 자, 여기 to 부정사 나왔죠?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으로 쓰인 to 부정사예요. You need to have a good understanding of the issue. 당신은 그 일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To help you with that. 당신이 그것을 자, 다시 갈게요. To help you with that. 당신이 그걸 하도록 돕기 위해서. 역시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의 to 부정사 나왔고요. 여기는 that은 뭘 받아주냐면 앞에 있는 to have a good understanding of the issue를 받아주는 거죠. 이걸 받아주는 거죠. Teens Today had an informative talk on. Teens Today가 뭐뭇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대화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여기는 on은 뭐뭐에 대해서. Stress and its management with a doctor. 의사 선생님과 스트레스와 그것의 관리에 대한 얘기를 나눴네요. Specializing in mental health. 의사 선생님께서는 정신 건강을 전공을 하신 선생님이시네요. 자, 이 문장도 제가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As the saying goes, 격언이 말하는 것처럼 Know your enemy, 당신의 적을 아세요. And you will fight better. 그러면 당신은 더 잘 싸울 겁니다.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뭐 이긴다. 이런 얘기의 속담이 있죠. 자, 이렇게 한쪽을 다 봤고요. 그럼 제가 두 개의 문장 다시 얘기를 한다 그랬죠? 자, 살펴볼게요.
The bad news is that it is highly likely that you are stressed out. 요 문장에서 that이 두 번 나오잖아요. 이게 좀 하는 일이 다릅니다. 여기는 that은 앞에 나온 that 똑같아요. 여기 있는 요 that이요. 보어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예요. 여기까지. 예. 그러면 it is highly likely that you are stressed out은 요 that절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it은 가주어고 요 that은 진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be highly likely that 하면요. 매우 뭐뭐 할 것이다 란 뜻이에요. 예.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이 문장 전체를 해석하면 이렇게 되죠. 나쁜 소식은 당신이 스트레스를 매우 많이 겪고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이 문장 잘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요. Teens Today부터 볼게요. 이 문장은 숙어로 알아두면 편하죠. Have a talk on A with B 정도로 정리를 하면요. A에 대해 B와 얘기하다, 대화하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Informative가 있긴 하지만 본래 뜻은 크게 바뀌지 않죠. Informative가 있으면 얘기는 얘기인데 정보를 나누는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그리고 여기 Stress and its management가 A에 해당하고, 아, 여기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With 나오고 a doctor가 B에 해당하죠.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스트레스와 스트레스의 관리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과 정보성 대화를 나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Specializing in mental health. 여기서요. 요 ing는 뭐뭐 하는이란 뜻의 현재 분사고요. 여기 specializing부터 끝까지가 a doctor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러면 Teens Today부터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Teens Today가 스트레스와 스트레스의 관리에 대해서 정신 건강을 전공하신 또는 전문으로 하시는 의사 선생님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